안녕하세요, 김누킴입니다. 중고차는 신차값 대비 저렴해진 차값에 의해서 싼 맛에 좋은 차를 끌 수 있다는 아주 매력적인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중고시장에서 좋은 차라고 하면 수입차 중에 엔트리급이나 중형급을 생각하곤 합니다. 대표적으로 E클래스나 오 시리즈와 같은 차량들입니다. 이 차들이 나쁘다는 건 아니지만 솔직히 최고의 상품성을 가진 차라고 할 수도 없습니다. 그저 중형급의 수입차일 뿐입니다. 하지만 이런 차 말고 진짜 돈이 절대 안 아까운 중고차는 따로 있습니다. 오늘 사천만 원, 삼천만 원, 심지어 천만 원만 있어도 살 수 있는 럭셔리 대형 세단들을 알아보겠습니다. 들어가면 앞서 구독과 좋아요 버튼 부탁드리겠습니다. 한 번만 눌러주시면 안 돼요? 첫 번째 차량입니다. 솔직히 이 차는 처음 보자마자 아니 이거 현대차 맞아요? 라고 생각이 들게 만들었던 위엄이 넘치는 엄청난 차량입니다. 벤틀리 디자이너 루크 동커볼케가 영입되면서 대대적인 변화의 바람이 불어왔고 웬만한 수입차보다 멋지다라는 느낌을 주는 국산 럭셔리카가 탄생하게 되었습니다. 제네시스의 플래그십 지 구십입니다. 신차값으로는 국산차이지만 이미 이천십구 년도에 구천만 원에서 일억도 넘기는 가격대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대한민국의 회장님들만 탔던 K 플래그십의 감가는 어느 정도일까요? 먼저 예시 모델로 가져온 차량은 무사고이며 이천십구 년식으로 신차값이 구천만 원인 럭셔리 트림입니다. 이 차는 이천이십사 년 현재 중고 시장에서 무려 오십오 퍼센트의 감가를 맞고 금액으로는 사천팔백사십만 원이나 싸진 사천팔십만 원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오 년 정도가 지나면서 일 년에 천만 원 수준의 감가를 쳐맞은 것으로 보입니다. 지 구십의 최고의 장점은 역시 국산차라는 것입니다. 수입차 S클래스나 칠 시리즈가 아무리 감가를 쳐맞아도 사기가 힘든 이유는 정신나간 수리비들이 가장 큰 걸림돌입니다. 하지만 이 지 구십과 같은 경우는 자랑스러운 Made in Korea이기 때문에 수입차 대비해서 비교적 저렴하게 수리 정비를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동네에 널린 블루핸즈가 너무 흔해서 별 감흥이 없을지도 모르겠지만 이것만큼 편리한 게 없습니다. 벤츠, 비엠 타고 수리 성지 찾아간다고 한두 시간 멀리 떨어진 지역을 가는 것을 보신다면 대한민국에서 자체적으로 럭셔리카를 만드는 브랜드가 있다는 게 얼마나 큰 메리트인지 알 수 있을 것입니다. 두 번째로 지 구십의 최고의 장점 중 하나는 거실 소파에 앉은 것 같은 이 열 시트의 푹신푹신한 착좌감과 공간감입니다. 대형 세단이라면 어느 브랜드를 막론하고서라도 대부분 승차감과 착좌감이 좋고 편안합니다. 하지만 각 브랜드만의 특징들이 존재하는데 지 구십은 한국산이기 때문에 한국 사람들이 좋아하는 형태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한국 사람들은 타이트하게 짜여진 시트보다 회장님 의자와 같은 스타일을 더 선호하는 편입니다. 궁뎅이가 편안한 것도 중요하지만 넉넉하고 푸짐한 인상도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런 부분에서 딱 한국스럽게 만들어진 지 구십의 시트이기 때문에 한번 앉아보면 매우 만족스러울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한 브랜드의 최고급 모델이라고 하더라도 완벽할 순 없습니다. 제네시스 지 구십의 정신나간 단점들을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지 구십 모델은 구백의 페이스리프트 버전에 불과합니다. 워낙 얼굴을 뜯어고친 데가 많아서 마치 풀 체인지처럼 느껴지지만 실상은 풀 체인지가 아닌 단순 성형이라는 것입니다. 문제가 되는 부분은 바로 얼굴 빼고 나머지 전부입니다. 플래그십답게 웅장한 모습을 갖춘 것은 좋았으나 내실이라고 할 수 있는 차량의 기본 성능 부분은 그대로 답습했다는 매우 아쉬운 부분이 존재합니다. 심지어 초기 모델은 전자제어 서스펜션도 없는데 S클래스의 Magic Body Control까지는 아니겠지만 아예 아무것도 없다는 건 매우 아쉬운 변화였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식에 들어서야 제네시스 Adaptive Control 서스펜션이 들어가는데 웃긴 건 이천이십일 년에 풀 체인지가 되어 새 차가 나왔다는 것이겠죠.
아니 그냥 플래그십 자리 비어서 땜빵용으로 쓴 거 아니에요?
두 번째 단점은 첫 번째와 연계된 단점입니다. 바로 승차감입니다. 대형 세단이 매력적인 이유는 도로 위를 두둥실 떠다니는 느낌의 고급진 승차감 덕분일 것입니다. 하지만 제네시스 브랜드 첫 번째 지구공의 승차감은 생각보다 아쉽다는 평이 많습니다. 이 아쉬움은 역시나 서스펜션의 문제일 수도 있겠지만 다른 시각도 존재합니다. 이전 모델이었던 이큐 구백까지만 하더라도 분명 고급차는 맞았지만 그건 어디까지나 국내 내수용 수준이었습니다. S클래스나 칠 시리즈와 같은 수입차와 비교되는 수준까지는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제네시스 브랜드를 따로 설립하고 지구공으로 만들어서 올려치기를 시작하면서부터는 달라졌습니다. 가격도 일억이 넘어서면서 플래그십 절대 강자들과 비교가 시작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런 부분에서 본다면 풀 체인지도 아니고 옵션만 가득가득 넣어서 가격만 올린 느낌이고 아직 준비가 덜 되었다는 평이 많았습니다. 다음 차량입니다. 사천만 원이라니 생각보다 비싼 중고 가격에 실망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더욱 가성비 미친 차량을 가져왔습니다. 솔직히 이 차량의 가격을 들으신다면 가성비에 있어서는 모두가 고개를 끄덕일 거라고 장담할 수 있습니다. 에쿠스와 제네시스에 밀려서 크게 빛을 보진 못했지만 그만큼 이 등의 저력을 가지고 있는 차량 기아 이 세대 케이 나인입니다. 심지어 이 모델은 현재 팔리고 있는 페리 버전보다 더더욱 가치가 있는 모델입니다. 페이스리프트가 진행되고 외관에서 중후함이 무너져 내리면서 후면에 물고기 등뼈 컬렉션으로 상당히 많은 비판을 받고 현재는 판매량이 바닥 수준으로 추락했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마치 이 등으로 성적 잘 쌓아오던 애가 성적 스트레스를 받고 한순간에 나락에 빠진 느낌마저 들게 할 정도입니다. 어쨌든 결론은 페이스리프트 전 이 세대 케이 나인이 더욱 메리트가 있다는 것입니다. 예시 모델로 가져온 차량은 무사고의 이천십구 년형 모델입니다. 구만 칠천 킬로미터의 마일리지가 있는 차량입니다. 신차값으로는 육천삼백십이만 원이며 이천이십사 년 현재 감가는 무려 오십칠 퍼센트, 금액으로는 삼천오백육십이만 원이 싸진 이천칠백오십만 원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이것보다 주행거리가 짧더라도 삼천만 원 선에서 살 수 있는 극강의 가성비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웅장한 외관을 보십시오. 대체 누가 이것을 이천만 원대 차라고 생각하겠습니까? 차에 큰 돈을 들이고 싶진 않지만 편안하고 럭셔리한 자동차를 타고 싶으신 분들에게 아주 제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더 케이 나인의 최고의 장점은 놀랍게도 초기 지구공에도 없던 전자제어 서스펜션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등에 피나는 노력은 바로 이런 곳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물론 이천십팔 년식 기준 플래티넘 삼 이상의 트림을 선택해야 넣어주는 것이겠지만 어쨌든 그래봤자 g90 삼분의 이 가격이었기 때문에 최고의 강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케이나인의 장점은 역시 중고차이기 때문에 역전된 가격 가성비에 있습니다. 하나만 비교해보자면 같은 연식 그랜저 삼 점 삼과 거의 비슷한 가격대를 가지고 있다는 것이죠. 그랜저 또한 감가에 있어서는 무시무시하게 빠지는 녀석인데 이 케이나인은 그 수준을 훨씬 넘게 빠진다는 게 좋은 점입니다. 당연히 그랜저보다 더 많은 옵션과 더 넓은 공간과 더 좋은 엔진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크기가 큰 대형 세단을 원하시는 소비자라면 훨씬 더 현명한 선택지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한 브랜드의 최고급 모델이라고 하더라도 완벽할 순 없습니다. 기아 더 케이나인의 정신나간 단점들을 알아보겠습니다. 더 케이나인의 최악의 단점은 많지 않습니다. 적당히 스포티하고 적당히 편안하며 적당히 좋은 옵션들 다 때려박아져 있고 외관도 좋고 실내도 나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 나쁘지 않다라는 말이 가장 큰 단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 돈가스 전문점은 돈가스가 맛있고 냉면 전문점은 냉면이 맛있는 법입니다. 그리고 맛집으로 소문난다면 먼 거리에 있더라도 찾아가게 됩니다. 하나의 특장점에 의해 그 맛이 상징화되고 사람들을 끌어당기기 때문입니다. 동네 가성비 음식점에도 돈가스와 냉면을 판매를 합니다. 심지어는 둘을 같이 묶어서 돈가스 냉면 세트를 팔기도 합니다. 맛은 어떨까요? 동네 음식점도 맛있는 곳은 엄청 맛있습니다. 케이나인이 바로 이 동네 가성비 음식점의 돈가스 냉면 세트를 보는 느낌이라는 것입니다. 에쿠스나 g90 같은 경우는 이름만 들어도 회장님 차 고급 세단이라는 단어가 떠오르는 데 반해 케이나인의 경우
음, 그냥 케이 세븐보다 좀 더 큰 차 말하는 거 아니에요?
라는 인식이 강합니다. 실제 주행 세팅도 적당히 스포티하며 적당히 부드럽기 때문에 딱히 뭐라고 정의하기 어렵다는 애매모호함이 대표적인 이미지로 자리잡아 있습니다. 육각형의 균등한 능력치를 가지고 있다는 게 오히려 특색이 없다라고 느껴질 수 있다는 것이죠. 두 번째, 케이나인이 시장에서 성공할 수 없었던 가장 큰 이유가 있습니다. 뛰어난 외관과 준수한 주행 능력과 고급스러운 실내 디자인으로 변화를 도모했던 더 케이나인이었지만 모든 전략들이 완벽했음에도 불구하고 단 한 가지 너무 아쉬운 부분이 있었습니다. 도저히 럭셔리 세단이라고 부를 수 없는 가장 큰 단점은 바로 기아의 brand name과 이때까지 쌓아온 업보가 있었습니다. Kill in Action이라고 조롱받으며 양카의 대명사로 불렸던 기아였습니다. 심지어 이 당시에는 그 유명한 케이 파이브 양카가 무수히 양산되던 시기였고 수많은 불법 튜닝과 도로 위의 무법행위들로 인해 이미지가 떨어질 대로 떨어진 상황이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이 동그랗고 조금은 멍청해 보이는 로고를 플래그십 세단에 똑같이 박아두었으니 막상 차가 예뻐도 손이 안 가는 게 사실입니다. 결론은 차를 매우 잘 만들었음에도 불구하고 g 팔십, 지구공에 밀려나게 된 것입니다. 가성비 중고차를 구매하는 입장에서는 그러나 이것 또한 호재이기 때문에 매력적인 중고 매물인 것은 변함이 없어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간단하게 한 차량만 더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이 차량은 대형 세단이라고 하기에는 살짝 모자란 크기를 가지고 있긴 하지만 그랜저는 싫고 그것보다 더 고급스러운 차량을 원하신다면 딱 어울리는 차량일 것입니다. 심지어 지금은 가격대가 천만 원대로 내려온 개꿀 가성비 차량이기 때문에 군침이 돌 수밖에 없는 아주 착한 녀석임에는 틀림이 없습니다. 바로 현대가 꿈꾼 사자 아슬란입니다. 예시로 가져온 모델은 이천십오 년식 기준 무사고 팔만 킬로미터 차량입니다. 아슬란의 경우 신차값 삼천구백구십만 원에서 현재 이천이십사 년 무려 육십칠 퍼센트, 금액으로는 이천육백사십만 원이 감가된 단돈 천삼백오십만 원입니다. 연식으로는 조금 오래되었지만 역시나 가격이 깡패입니다. 자동차란 적어도 이십 년, 삼십 년을 충분히 탈 수 있게 고안된 장치이기 때문에 솔직히 아직 쌩쌩한 현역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이 차의 최고의 장점은 역시 전륜구동에 가볍다는 것입니다. 앞서 나온 g 구십이나 k nine의 경우 전부 후륜구동 베이스에 이 톤이 넘는 무거운 차량들입니다. 승차감은 좋겠지만 그 육중한 크기에 비해 실내 공간에 제약이 많이 생기고 가장 큰 단점인 연비가 극악이라는 아쉬움이 존재합니다. 물론 대형 세단을 타면서 연비를 논하긴 좀 그렇습니다만
아니, 차도 크고 연비도 좋은 차는 없어요? 그랜저 빼고.
라고 말하는 소비자도 분명 존재하기 때문에 가장 좋은 선택지가 바로 아슬란이라는 것이죠. 신차로 살 때는 그랜저보다 위고 제네시스보단 아래라서 이도저도 아닌 차라리 그 돈시 제네시스가 되는 경우가 일반적이었습니다. 하지만 감가를 두들겨 쳐맞은 중고차 시장에서는 최적의 선택이라는 것이죠. 한 브랜드의 고급 모델이라고 하더라도 완벽할 순 없습니다. 현대 아슬란의 정신나간 단점들을 알아보겠습니다. 아슬란의 단점은 명확합니다. 먼저 생김새가 가장 큰 단점입니다. 객관적으로 못생겼다는 게 아니라 한참 어린 동생과 닮아도 너무 닮았기 때문입니다. 그냥 그랜저와 비슷했다면 이 정도까지는 아니었겠지만 엘에프 소나타와 비슷한 느낌을 연출하기 때문에 그 문제는 더욱 심각해집니다. 체급이 두 계단이나 차이가 나는 상황에서 누군가가 지나가는 말로 라는 말을 듣게 된다면 분노를 유발할 수밖에 없기 때문이죠.
아, 너는 소나타 타는구나.
마지막 단점으로는 당시 현대차의 짜치는 엠디피에스 문제가 있습니다. 쉬운 말로 핸들이 이리저리 왔다 갔다를 많이 한다는 것이고, 고속 주행 시에 똑바로 직진을 하고 있더라도 손으로 보타를 자꾸 해줘야 하는 단점이 있다는 것입니다. 당시 대부분의 현대차가 가지고 있던 보편적인 문제이며 최신차에서 다운그레이드 하는 것이 아니라면 그러려니 타실 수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개꿀 가성비 대형 세단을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김누킴이었습니다.